네, 지금 할 게임은 앨리스 매드니스 리턴즈라는 게임이고 이 친구가 주인공이에요. 오케이, 그럼 시작할게요. 이게 지금 내가 보기에는 원더랜드 가는 것 같은데 토끼가 원래 그거지 않아?
I hope it's not a vice.
토끼네. 저기 뒤에 있네. <laughs> 토끼 너무 시-, 징그럽게 생겼어. <laughs> 이게 왜 토끼야? 토끼가 두 마리야. 토끼 왜 이렇게 생겼어? 내가 토끼를 안 이렇게 생겼다고. 이게 뭐야? 어, 간다 원더랜드로.
Hello, Wonderland. It's only a dream.
이런 느낌이었나? 내가 동화책에서는 이런 느낌 아니었는데. 떨어질 수 있나 여기? 떨어질 수 있네! 잠깐만! <laughs> 아, 나 몰랐지. 떨어질 수 있는 건지. 봤냐고! 피 뭐지? 혹시 내가 여기서 마-, 아니, 떨어져서 죽었었나 혹시? 누가 죽은 것 같아 여기서? 어, 개구다! 어, 잠깐만! 원래? 저 왜... 야, 이거 갑자기 왜 죽었어? 이게 뭐야? 이게 뭔 난리야? 야, 뭐야, 잠깐만. 아, 왜 렉이야? 십 년도산 게임이 나 렉 걸리면 안 되지. 이게 뭔데? 아, 버그 먹었어.
얘야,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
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?
아, 바다거북 얼굴이. 내가 아는 바다거북 이렇게 안 생겼어. 소재라서. 이중 어디 한 개의 할아버지 숨어있을 텐데. 요건가? 요거? 아니, 이건가?
Oh, this is too easy.
아, 아파요? <laughs> 아, 안 아프세요? 하나밖에 안 남았네. 아, 뭐야, 없어? 잘할 때까지. 아, 너무 빡세다, 게임이. 여기 있나? 그 그림 속에 여기 안에 있는 거, 있는 거 같다 얘기하는 거 같았는데.
Oh, you have me now. You won't have me again.
나한테 먹물고 도망쳤어. 매너 없는 인간이. 아, 인간 아니지?
후.
Wait! Come back here. I'm a savior of a sort.
구해주는 게 맞나? 물론 부탁받긴 했지만 그래도 구해주기에 사이가 너무 안 좋아지지 않았나. 그냥 죽을 바에는 그냥 다, 다시 할래. 어디 또 어디 감히. 아 잠깐만. 어, 어 잠깐만 이게 아닌데. 잠깐만. <laughs> 아, 안 죽, 왜 안 죽지 뭐지? <laughs> 와, 여기 내가 왔던 길. 와우. 와우. 와, 도도마부 와우. 아하. 엄청 참 이거 완전 했다. 아유, 다 이거 누가 봐도 이거 일본어잖아. 아, 아닌가? 중국어인가? 아니. 아니 내가 아니 미안해. 아 미안하다고. 솔직히 오는 것도 너무 짜증나. 그 저 할아버지가 도대체 뭐야. 아우 씨. 짜증나 죽겠어. 내가 원한 애벌레는 이런 느낌이었다고.
작아지지.
그게 대체 무슨 얘기예요?
이런 이런 천박한 클로버는 길이라 만들라고. 뭔데? 야 이씨. 야 잠깐만. 아 잠깐만. 아 잠깐만요. 아 천박한 데서 미안해요. 아 나 이런 거 몰랐지 나도 이거. 아 잠깐만. 아, 어, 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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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저 쓰레기, 저 쓰레기. 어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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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아 잠깐, 잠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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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못 들어오지 너. 어, 저, 저, 저 뭐야? 어, <laughs> 이거 본다고? 이거 부엌에 준다고요? 저 안 나갈래요. <laughs> 저한테 왜 이래, 쟤. 쟤 뭐야? 어, 또 좀 죽을 것 같은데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완전 이해했다, 완전 이해했다. 여기도 가서 씨발. 그게 여왕이야? 어, 음, 아니야. 저 여왕 아니야. 아, 저거, 저, 아, 저거 아무리 봐도 저거 여왕 아니야, 저거. 어, 미안하다. 어, 어, 거기는 조금, <laughs> 어, 저기는 조금, 어, 보라, 어라, 어라, 저거 뭐지? 어? 아, 안 죽네. <laughs> 아, 저 저긴 줄 알았어, 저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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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된다, 안 된다, 아, 안 돼, 안 돼. 안 된다. 아, 여러분, 엔딩 맞네요. 드디어. 드디어 엔딩이다. 네, 앨리스 매드니스 리턴즈였습니다.